오늘 출애굽기를 계속 보면서 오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왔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오늘 읽은 본문은 출애굽기의 두 번째 부류에 해당되는 곳이에요. 출애굽기를 세 부분으로 크게 나눈다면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장 십육 절까지는 애굽에서의 이스라엘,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장 이십칠 절까지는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그리고 십구 장 일 절에서 사십 장 마지막 삼십구 절까지는 시내산에서의 이스라엘. 근데 오늘 이 부분은 광야에서 이제 시작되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 노릇을 사백삼십 년 할 때에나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 뜨거운 광야에서 헤맬 때나 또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임재를 경험할 때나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한국에서 있을 때나 미국에서 살 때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출애굽 사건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출받은 사건이에요. 홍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배고프다 할 때 아침마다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이 만나라는 것은 영어로는 What is this? 란 뜻이에요. 이게 뭐냐 이렇게. 이게 뭔데 이렇게 맛있느냐? 아침마다 하나님이 내려주셔서 먹었어요. 그런데 모든 것이 매일 하다 보면 싫증이 나듯이 불평하기 시작하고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애굽을 동경하기 시작했어요. 애굽에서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 광야에 나와서 죽이려고 하느냐 원망을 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메추라기를 또 내려주셔서 그것을 먹게 했습니다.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 그런데 또 불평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하늘에서 떡을 내린 것을 체험하고 고기를 내려주신 것을 체험하고 종살이에서 구출해낸 그 홍해 사건, 반석에서 샘을 쳐서 물이 쏟아오는 사건, 그렇게 해서 살려준 그 사람들이 또 원망 불평한 것만 우리가 생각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에게 우리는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들이 뭔가 좀 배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일들이 있어요. 사업에도 어렵게 되고 실패할 때도 있고요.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의지했던 사람이 떠나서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우리가 살 때도 있고요. 그렇게 믿었던 내 건강이 쇠약해질 때 우리는 실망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모세도 그랬어요.
광야에서 나왔을 때 그 수많은 기적을 보고 백성들이 환호하고 찬양을 했어요. 그런데 조금 가다가는 모세를 향해서 돌을 던지고 폭력을 했어요. 고기를 달라고 외쳤어요. 원망 불평했어요. 그랬을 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납작하게 엎드렸어요. 하나님, 나 혼자서 할 수 없으니 하나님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루빈스타인이라는 그 음악가 있죠? 지휘자인가요? 그분이 그랬어요. 내가 하루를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알고, 이틀을 기도하지 않으면, 아, 죄송합니다. 내가 하루를 연습하지 않으면 내가 알고, 내가 이틀을 연습하지 않으면 전문가들이 알고, 내가 삼 일을 연습하지 않으면 청중들이 안다. 영적으로 마찬가지로 내가 하루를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알아요. 이틀을 기도하지 않으면 교인들이 알아요. 삼 일을 기도하지 않으면 교, 온 교회가 알아요. 어떻습니까? 좀 일리가 있는 말씀 같죠? 우리 교회는 이렇게 반응을 안 해서 참 제가 참 좋아요. 예. 그러나 인생의 문제를 우리가 맡기라는 거죠. 기도로 맡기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맡기고, 하나님 모세, 하나님 모세 그러니까 기도하기를 하나님 좀 인도해 주세요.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의 생각보다 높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내 길, 하나님의 길, 이거 다르다는 거예요. 내 생각, 하나님의 생각 다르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상상하지 못한 길과 생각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 주셨는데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원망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면서 차 타고 운전하고 오셨을 거예요. 예, 여러분은 어느 길로 오셨어요? 맨날 다니던 길로 교회에 오셨을 거예요. 그렇죠? 제가 교인들에게 물어봤어요. 오늘 몇, 몇 분에게 어떤 길로 오늘 교회에 오셨냐고. 똑같은 길로 오신 거예요. 우리는 새로운 길, 그건 도전이기 때문에 우리는 별로 원치 않아요. 우리는 넓은 길을 선호하고 편안한 길을 가기를 원해요. 그런데 아무리 그렇게 선호하고 편안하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성도에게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길? 비단길이 아니고 성도의 길은 순례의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고향이 여기가 아닙니다. 우리 고향은 본향이 있어요. 걸어오는 그걸 가기 위해서 우리는 걸어가야 될 길인데 그 길은 넓은 길이고 평탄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각으로 우리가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길이 가장 우리에게는 좋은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미국에 오래 살아서 잘 모르겠지만요, 이 미국은 길이 하나 잘 돼 있어요.
길 하나 고속도로를 타면 사 차선, 오 차선, 삼 차선 잘 돼 있어요. 어디 로컬로 나가도 길이 거의 다 잘 돼 있어요. 그런데 캐나다만 가셔도요, 캐나다에서 그 원주민 선교를 몇 번 갔는데요, 거기에 가면은 고속도로로 가다가 그 원주민 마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비포장 도로로 가야 되는데 돌짝밭이에요. 한 시간씩, 한 시간 반씩 그 가야 원주민 마을에 들어가서 거기서 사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밴을 몰고 이렇게 막 이제 태우고 가는데 그 앞에서 큰 트럭, 트레일러들이 그 통나무들, 이만한 통나무들을 수십 개 싣고 막 그냥 달려옵니다. 달려오면은요, 차가 휙 하고 달려오면 차가 휘충휘충 거려요. 그런 길도 있어요. 비가 오면요, 앞이 안 보여요. 떨어질까봐 위험하고요. 앞에 차가 하나 가면 먼지가 막 나가지고 내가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를 정도로 이렇게 조심하게 가야 돼요. 외형적으로 포장도로만 좋은 것도 아니고 또 비포장도로라고 다 나쁜 것도 아니고 진짜 좋은 것은 우리가 그 목적지에 도달할 때 그게 가장 좋다는 거예요. 만약 오늘 여러분 성도님들 가운데서 나는 지금 광야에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광야에 거하면서도 우리는 그 광야라고 나쁘다 원망하게 그럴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광야에 있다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내가 광야에 있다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에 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 보시면 십일 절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저는 내 사랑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누구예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사랑받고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그 다음 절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 곧바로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여러분, 예수님이 광야로 몰아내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지 않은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을 누가 인도하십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목적지가 어딥니까? 여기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목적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지도 이미 정해졌고 우리를 인도하는 자도 이미 다 정해졌는데 우리에게 알려지진 하나가 있어요. 알려지지 않은 무엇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알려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과거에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인도해 가셨던 그 하나님이 어떻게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신지 알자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십칠 절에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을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 길을 그 길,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백성이 전쟁을 보면 뉘우쳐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니라.
가까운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 홍해를, 저 광야를 통해서 먼 길로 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첫째는 광야의 길이에요. 광야길. 왜 광야길로 가게 하셨어요? 블레셋 군대를 보면 애굽으로 돌아가긴 것을 아셨기 때문에. 빠른 길로 인도하시면 좋겠는데 지름길로 갔으면 빨리 가서 쉬고 정착하고 빨리 짐을 풀고 쉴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 광야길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때로는 쉬운 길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쉬운 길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의외의 다른 길로 인도하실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보면, 그러나 광야에서만 시험이 있었던 것입니까? 여러분, 시험은 광야에서 어려울 때만 있는 게 아니라 시험은 편할 때도 있는 거예요. 시험은 광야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시험은 에덴 동산에서도 시험이 있었어요. 다윗이 엘라 골짜기의 그 골리앗 장군 앞에서만 시험 받은 것이 아니고 다윗은 왕이 되어서 왕궁을 거느리고 있을 때 거기서 시험을 받았어요. 시험은 교회 밖에 세상에서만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시험은 교회 안에서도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 실패할 때만 우리가 시험 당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인생이 잘 풀릴 때도 우리가 시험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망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temptation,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망하게 하기 위해서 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테스팅, 그 시험을 주셔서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 만드신 것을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시험밖에 주시지 않아요. 우리가 그 시험을 감당할 수 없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형편을 잘 아세요. 나의 능력도, 나의 결함, 결함도, 나의 연약함도, 나의 부족함도, 나의 성격도 하나님은 내가 나아는 것보다 더 잘 아십니다. 광야길로 인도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영적으로 나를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이 이미 벌써 작정하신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나를 글로 인도하신 거예요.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나의 걸음은 내가 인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는 지금 어차피 광야 인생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온 지 지금 사십오 년이 됐어요. 얼마나 빨리 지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직도 미국에서 사십오 년이나 살았는데 빵보다는 밥이 좋아요.
미국에서 사십오 년이나 살았는데 전 미국 사람도 아직 아니에요. 미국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좀 제가 좀 이렇게 외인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한국에 가면요, 저도 한국 사람도 아니에요. 그래서 한국에 가도 저는 외인이고 미국에 있어도 외인이니 저는 광야에 사는 사람과 똑같은. 어차피 저와 여러분들은 광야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광야의 시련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켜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에서 오늘도 훈련시키고 약속의 땅, 축복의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독수리가요, 자기 새끼를 어떻게 훈련시킵니까? 등에 업고 입에 물고 높이 올라가서 떨어뜨린다잖아요. 그러면 그 독수리가 살려고, 새끼가 살려고 막 이렇게 날개를 피는 거예요. 떨어질까 하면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해서 그 독수리의 자랑이 뭐예요? 날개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 독수리가 힘있게 날개에 힘이 생긴 것은 강한 훈련을 통해서 그렇게 생긴 것 같이, 여러분, 우리가 광야에서 생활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둥지 안에서 내밀어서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우리의 믿음의 시련을 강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둥지에서 밀어내시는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믿음의 날개를 힘있게 펴셔서 창공을 날기 위해서 어떤 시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광야를 내어 쫓으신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시면 그들이 숙곳에서 발행하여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광야길에 들어섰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광야에는 이정표도 없고 안내표도 없고 안내자도 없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안내자가 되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구름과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임재였어요. 이 숙곳이라는 곳, 여기에서 지금 에담 장막에 쳤다 그랬는데 지금 숙곳이, 에담이 정확히 어디인지, 물론 뭐 옛날에 이천 년 몇 년 전에 그런 일이 그곳에 있었다고 우리가 짐작은 하지만 확실히 그곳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숙곳이 어디 있고 엘람이 어디 있는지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려고 적어놓은 거 아니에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한 그 경로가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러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그러고 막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그 출애굽을 한 그 경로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려고 기록한 것이 아니라 이 출애굽의 신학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앞서 행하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 때문에, 내 인생의 역경과 고난 때문이라도, 나의 연약함 때문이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앞서 행하신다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낮에는 구름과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홍해가 앞을 가라 막을 때에도, 광야에서 어디로 갈지 앞이 캄캄할 때에도 하나님은 구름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홍해가 지금 막혀 있는데 아직도 그 위에는 하나님의 불기둥이 훨훨 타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어떤 형편에 놓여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오늘 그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 홍해 앞에 왔는데요. 우리 같이 무슨 이런 여기 퓨짓 사운드에 가서 뭐 조개나 캐고 뭐 미역이나 따고 즐기려고 홍해 앞에 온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앞에는 지금 퍼런 바다가 거기서 철렁이고 있고 뒤에는 누가 쫓아옵니까? 애굽 군대들이 그냥 총 칼날을 들고 쫓아오고 있어요. 즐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군대가 쫓아오고 있는데 그 위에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불 기둥이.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그 홍해가 아니고, 우리가 바라야 될 것은 그 뒤에 쫓아오는 애굽 군대가 아니고, 우리는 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경제가 어렵고 힘들다고 하시지 마시고 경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야 돼요. 거기에는 불기둥이 타오르고 있어요. 거기에는 구름기둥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어요. 우리를 안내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하고 계세요. 그것을 바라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그걸 바라보지 못하고 오늘 현실을 바라보고 낙담하고 좌절하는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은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애굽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너희들 싸워 이겨. 너희들이 힘을 다해서 이겨 싸워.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너희를 위해서 여호와께서 싸우시는 것을 너희는 가만히 보라, 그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낮에는 구름, 밤에는 불기둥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싸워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 장에서 떨기나무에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출애굽기 사 장에서 모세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로 바꿔주셨던 그 하나님, 출애굽기 오늘 십삼 장에서는 구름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을 앞서가시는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야곱에게 너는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며 내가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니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떠날지언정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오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뜻이 이 세상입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요한 웨슬리 목사님께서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셨을 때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하셨대요. 제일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마지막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제일 좋은 것은 내가 이렇게 노년이 되어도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라는 것. 부정적인 생각, 판단, 원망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애를 지금도 인도하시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든지 어떠하든지 그 결과는 항상 우리에게는 좋은 것인 것을 믿으세요. 항상 나에게는 유익이 되고 축복이 되는 줄 믿으세요. 하나님의 아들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은 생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축복을 우리 모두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